토토힐 제공 프리미어리그 리즈 대 첼시 십이월 사일 전력 분석. 리즈는 삼 승 이 무 팔 패로 리그 십팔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했습니다. 리즈는 사 삼 삼 전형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을 통한 빠른 전환을 시도하지만 하프코트 공격 완성도가 낮고 활발한 측면 돌파에 비해 마무리 정확도가 떨어지는 팀입니다. 또한 수비에서도 압박 강도는 높지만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며 공간을 자주 허용하는 모습입니다. 한편 첼시는 칠 승 삼 무 삼 패로 리그 삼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첼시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바탕으로 점유율 기반의 빌드업과 측면 전개가 안정적이고 박스 근처 침투 패턴 완성도가 높으며 다양한 공격 루트와 템포 조절 능력이 우수한 팀입니다. 또한 수비에서도 라인 간격 유지가 좋고 전환 수비가 빠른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리즈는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공격을 중심에 두고 측면 돌파 후 크로스 비중을 확대하는 하면서 중원 압박 유지보다는 라인 간격 방어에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 반면 첼시는 빌드업 기반의 점유율 운영과 측면 및 중앙을 병행한 침투 패턴을 활용하고 라인 간격 유지와 빠른 전환 수비로 상대 역습을 차단하면서 템포 조절을 통한 안정적인 경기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공격 완성도 부족과 수비 간격 문제가 있는 리즈를 상대로 전술 완성도와 빌드업 안정성, 수비 구조에서 우위에 있는 첼시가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먹튀검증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닷컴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오천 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토토힐닷컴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